네, 안녕하세요. 시장을말하다 이소장입니다. 자, 오늘 한화오션 69,600원에 지금 현재 1% 정도 하락세를 보여주다가 지금 이제 0.43% 정도 떨어져서 거래가 진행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 시점에서 세력들이 어떠한 흐름으로 가져오고 있죠? 프로그램 매매를 보시면 장 초반부터 물량을 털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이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자, 최근에 주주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현재 한화오션의 대차거래 잔고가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거의 2월 이 시점부터 현 시점까지 대략적으로 770만 개의 잔고가 쌓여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이 공매도 물량이 계속해서 쌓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 그 물량을 털어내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말인즉슨 언젠가는 이 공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올 것이다 라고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 공매도 시점이 언제 나오느냐? 지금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 또 이탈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 시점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있는 걸 봐서는 지금 이제 공매도 물량이 어느 정도 털리고 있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이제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대차 잔고 쌓이면은 공매도 세력들이 타겟으로 잡는 거 아니냐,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하락하는 거 아니냐, 큰 조정이 나오는 게 아니냐, 이러한 걱정들, 우려들, 그리고 공포심이 굉장히 많이 자리 잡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이 이제 투심이 굉장히 많이 저하가 되어 있는데요. 자, 오늘 영상에서 주주 여러분들이 이 공매도 작전 세력들의 시나리오에 대해서 알고 가신다라고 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인지를 하시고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수익을 어떤 식으로 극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대응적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타점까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셔서 주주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립니다. 어차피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이 공매도로 인해 물량을 빌려왔던 주식을 싼 가격에 다시 확보하고 다시 갚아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밑에서 강한 매수세 받쳐준다라는 거죠. 세력들의 매수세 받쳐주고 기관, 그 다음에 개인들 매수세 받쳐준다라고 하면 슈팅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시점에서 추가 매수를 잡고 물량 확보를 한다면 강한 반등이 나왔을 때 이 상환을 하는 short covering, short squeeze가 나옴으로써 이제 5% 올라갈 거 10%, 20% 올라갈 때 우리는 큰 수익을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공매도가 지금 현 시점에서 물량이 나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많은 상승세를 보여줬고 어느 정도 고점에서 물량이 털리고 있는 이 시점에서 한번 조금 눌리고 반등 나올 때 이 short covering, short squeeze로 인해서 더 이쁜 그림이 나온다라는 거죠. 세력들은 여기에서 물량 확보를 하고 또 이 반등 나왔을 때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끔 이 주가를 흔들 수 있는 힘을 또 여기서 쌓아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한화오션 87,200원 이렇게 빠르게 고점 구간을 형성하고 나서부터 지금 이렇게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데 벌써 고점 대비 마이너스 20%이죠. 자, 그런데 지금 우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월 달 때부터 그리고 지금 3월 달 때까지 정말 빠른 시간 안에 거의 뭐 두 달 만이죠. 2개월에서 3개월 만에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어요. 이제 300% 가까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주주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매도 세력이 이렇게 단기간에 상승이 나온 종목들, 대차잔고가 쌓인 종목들 타겟으로 한다라고 했는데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 한화오션도 타겟이 되는 거 아니냐는 것이죠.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부분이 맞긴 합니다. 맞긴 한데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한화오션이 국내 시장 안에서 주도주 역할로 현재 호황기를 맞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국내 조선업 섹터가 엄청난 슈퍼사이클이 다시 한번 돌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실적이 쌓여있고 상승 모멘텀이 쌓여있고 재료가 쌓여있는 우리 한화오션을 공매도 세력들이 타겟으로 삼기가 굉장히 좀 어렵다라고 봐야 합니다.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고 큰 리스크를 안고 가야 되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이 진입을 한다 해도 공매도 재개되자마자 주가가 이렇게 이제 에코프로처럼 빠질 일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려요. 사실 뭐 고점 이때 공매도를 진행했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었을지는 몰라도 한화그룹의 이제 유증 이슈라든지 관세 이슈 이미 한 차례 조정을 받은 만큼 세력들이 한화오션을 타겟으로 지금 현 시점에서 공매도를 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리스크가 있는 자리라고 누누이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한화오션 지금 현재 계속해서 호재성 이슈들, 그 다음에 뉴스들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공매도 세력들이 이 상승 모멘텀들을 막을 수가 있습니까? 절대 못 막아요. 그래서 3월 31일 공매도가 재개가 됐을 때 어디를 눌렀던 거다? 현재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지 않은 에코프로, 뭐 에코프로 BM 마찬가지죠. 목표로 일단 먼저 공매도를 쳤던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한화오션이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 상승 모멘텀과 재료들이 쌓여 있는 상태에서 공매도 세력들이 쉽게 공매도를 칠 수 있을까요? 이제 대차 잔고가 쌓였다고 한들 이 부분이 전부 다 공매도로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한국 시간으로 3일 새벽 5시부터 트럼프가 전 세계적으로 관세를 때리죠. 그런데 이제 조선업 섹터와 방산 섹터 같은 경우에는 관세에 대해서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받아도 미미하죠. 그리고 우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 호재성 이슈들과 수주 벌써 3년치가 쌓여 있습니다. 이제 해당 기사 같은 경우에는 어제 나온 뉴스인데요. 한화오션 초대형 원유 운반선 두 척에 3,784억의 수주를 따냈습니다. 이는 한화오션의 연매출의 3.5% 수준이고요. 자, 그러면서 밑에 간략하게 보시면은 한화오션 관계자가 말을 했죠. 최근 액화천연가스 이중연료 추진 컨테이너선을 역대 최고가로 수주하는 등 수익성 위주의 선별 수주 전략을 이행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어제도 다뤄드리긴 했습니다만은 이제 폴란드의 잠수함 일명 오르카 프로젝트를 수주를 하기 위해서 방문단을 꾸려 현지에서 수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미 미 해군의 함정들의 건조와 MRO 유지보수 사업을 진행 중에 있어서 그 기술력이 인정받는 만큼 이 프로젝트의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자그마치 8조 원의 규모라고 합니다. 거의 한화오션 연매출의 70%라고 봐야 되는데 이 부분 정식으로 수주한다라고 하면은 정말 잭팟을 터트리는 것이라고 봐야겠죠. 거기다가 미국의 알래스카, 이 알래스카의 LNG 프로젝트가 완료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 LNG 운반선에 대한 수주 또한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 뒤에서 조금 상세하게 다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러한 실적들이 계속해서 주가 상승에 대한 트리거로 반영이 될 텐데, 여기서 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이제 공매도 세력 얘네가 뭘 해야 됩니까? 대차잔고가 뭡니까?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미리 주식을 빌린 거잖아요. 그럼 빌렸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상환, 즉 갚아야 되지 않습니까? 얘네가 주가에 대한 상승이 나왔을 때 손실이 정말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빌렸던 주식들을 다시 한번 상환이 날 수밖에 없는데, 그 상환이 나오는 과정 안에서 무엇이 나온다? 바로 숏 커버링과 바로 숏 스퀴즈, 이 숏 스퀴즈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많고, 앞으로 한화오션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5% 올라갈 거, 이러한 숏 스퀴즈 때문에 10%, 20% 엄청난 펌핑으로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이 87,200원 신고가를 빠르게 돌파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돌파하는 과정 안에서 다시 윗 구간에는 이 매물대가 아예 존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추가적인 2차 상승 파동으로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현 시점에서 매도를 하시거나 혹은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손절을 치시는 것은 절대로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저점에서 저점 신호를 파악한 다음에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시고 한 주라도 더 비중을 늘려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러한 대응을 통해서 주주 여러분들께서 한화오션을 이끌어 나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리고 다시 추세가 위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신규 매수라든지 추가 매수를 좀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고 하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이 부분 같이 좀 고민을 해 보시면서 가장 좋은 타점 잡아보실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국장대응 전략방 진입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진입하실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6819-3137로 전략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전략이라고 문자 넣어 놓으시면 해당 방 들어오실 수 있는 무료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요. 해당 링크 타고 비번 따로 안 걸어놨습니다. 편하게 입장을 한번 해보시고요. 신규 매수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규 비중과 그 다음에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 진입가까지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대로 들어오시면 되시는데 이미 이 한화오션 보유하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이분들 가격이 워낙 다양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과 조금 괴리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잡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한화오션 얼마에 사놓으셨는지 이제 평단가하고 그 다음에 비중을 문자로 먼저 넣어 놓으시면 제가 이걸 또 분석해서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문자 보내실 때 여러분들 보이시는 번호 굳이 메모하거나 외우지는 마세요. 이제 댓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동 문자라는 글이 보이실 텐데 여기 있는 링크 꾹 눌러 보시면 제 번호로 문자 보내실 수 있게 창이 바뀌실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편하게 이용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식 마지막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알래스카 LNG 필요 없겠는데? 근데 이 알래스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먼 미래의 일이고요. 이제 캐나다의 LNG가 곧 준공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캐나다 마지막 단계 쿨 다운을 진행하고 있다. 올해 중반 여름이 될 거죠. 여름부터 판매가 개시되고 가스공사가 지분 5%를 들고 있습니다. 연간 1,400만 톤의 LNG를 판매를 하는데 한국까지 운송기간이 열흘에서 열하루 소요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도가 있는데요. 한국이 여기이고 여기가 이제 알래스카, 그리고 여기가 캐나다. 이 알래스카에서 한국까지 운송이 되는데 대략적으로 8일 정도가 소요가 되고, 그러니까 여기에 LNG 개발을 맞들자, 같이 하자라고 하는 건데, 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사실 몇 년이 걸릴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캐나다에서 올해 여름에 여기에서 이제 LNG 만들어서 우리나라로 운송하는 데까지는 대략적으로 11일이 걸린다라고 해요.
이제 주요 수출 목표지는 아시아이다. 이제 대규모로 구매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이제 LNG 운반선에 대한 수요가 급증한다. 한국 조선사가 원래 잘하는 LNG 운반선의 수주가 몰려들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올해 2025년 한화오션 정말 굉장한 실적들이 쌓여 있고요. 내년 이제 26년 그 이후에도 앞으로 계속해서 조선 섹터는 국내 시장 안에서 주도주 역할로 자리를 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 한화오션이 일자로 쭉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라는 게 아니라 상승하는 과정 안에서의 당연히 변동성은 있을 수 있겠죠. 주주 여러분들께서 시간을 투자하는 것만큼 보상을 받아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나는 뭐 여기서 언젠가 올라가겠지, 어떻게든 되겠지 이런 식으로 안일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없다라고 제가 이렇게 장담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이 한화오션 저점 신호가 왔을 때 가지고 있는 자금 안에서 좀 힘있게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은 굉장히 유효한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듯 한화오션 이 상승 추세가 온다라고 하면 87,200원 신고가를 빠르게 돌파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돌파하는 과정 안에서 윗구간에는 매물대가 아예 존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추가적인 2차 상승 파동으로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만약 이 부분에서 내가 좀 자금이 모자르거나 가지고 있는 자금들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답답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한화오션에 대한 전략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제가 요즘 단타나 단기성 종목들 제가 운영하는 이슈 트레이딩 기법을 활용하면서 여러분들께 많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뭐 단타나 단기가 주여서 그런 건 아니고요. 중요한 건 이 이슈 트레이딩 전략 자체가 대한민국에서 돌고 있는 이제 200개가 넘는 일간지 정보 중에서 세력들의 가짜 뉴스를 걷어내고 진성인 뉴스 안에서 종목을 추출하다 보니까 이 주도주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 이슈 트레이딩 기법과 너무나도 짝짝꿍이 잘 맞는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짝짝꿍 안에서 우리가 이제 차트나 또는 뭐 재료 거기다가 수급까지 지켜보면서 종목을 들어가면 안전한데 수익을 빠르게 그리고 초과 달성할 수 있게끔 슈팅들이 나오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에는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다 판단하는 것이고요. 그런 이유로 제가 여러분께 지금 단타나 단기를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수익률이 요즘 좀 잘 나오고 있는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액으로 들어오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유는 수익 낼 자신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이 단타방인 5천만 만들기 방이 기간으로는 약 2달 정도 기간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 내에 모든 수익 나는 것은 절대 빼지를 않는데요. 이 수익금 더하기 원금까지 해서 다음 종목으로 들어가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야만 개인들 입장에서 어차피 소액으로 하는데 우리가 뭐 상한가 종목만 하루에 하나씩 잡아가지고 세 번씩 가면 이건 뭐 주식도 신도 모른다는데 불가능한 얘기죠. 하지만 이 5천만 만들기 이거는 뭐 과학적으로도 설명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5천만 만들기 방 제가 아까 2개월 목표로 잡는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투자 원금이 작아요. 500만 원으로 잡고 그런데 매일매일 4% 수익 낸다라고 하면 얼마 안 나올 것 같죠? 아닙니다. 이제 투자 수익금과 원금을 합쳐서 당연히 추가적인 투자금 없이 그 다음 종목으로 보름만 간다라고 하더라도 수익률이 무려 80%입니다. 수익률이 엄청나죠? 결과적으로 단기방도 한 달 정도면은 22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으려면 수익금을 절대 빼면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께 무료라고 제가 허투루 드리거나 하지는 않으니까요. 대신 정말 소액으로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꾸준하게 키워보신다라고 하면 정말 필요할 때 여러분들께서 요긴하게 쓸 수 있는 목돈을 만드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안전하게 쌓아가시는 차근차근 일복리 수익 보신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큰 도움 되실 테니까요. 이 도움 통해서 수익금 좀 많이 쌓으시면 구독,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세요. 저는 다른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찍는 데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정리를 하자면 오늘 다룬 종목에 대한 전략과 대응 방법, 거기에 추가적으로 단타나 단기적 수익까지 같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략과 5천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굳이 일시정지 하시거나 전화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고정 댓글 보시면 자동문자라는 글이 보이실 텐데 링크 꾹 눌러 보시면 지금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실 수 있게 창이 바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편하게 이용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